잠자는 거? 밥 먹는 거?
다른 것도 재밌었는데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대안생리대 만드는 거요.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증심사 부설기관 사단법인 무등문화마당에서는 내 몸은 소중해라는 주제로 칠월 삼십일 사전교육과 팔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일박 이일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아, 이 차 성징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변화하고 또 크게 성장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이들이 조금 더 잘 성장하고 또 노-, 거기에 놀라지 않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기획하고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학교라고 하는 울타리 속에서 이런 교육들을 했었는데 정해진 틀 안에 박혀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답답해하는 부분도 있고 실제 딱 그 교육만 운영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증심사에서 이런 교육들을 진행하면서 어쨌건 자연과 함께 공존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훨씬 프로그램 참여하는 것에 있어서도 어, 자유로움을 느끼고 재미있어 하기도 하고, 이게 하루만 하고 끝나는 사업이 아니라 일박 이일로 잠도 자고 캠핑 같은 것들도 하면서 오히려 아이들에게 조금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환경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부모가정 및 조손가정 여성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이번 워크숍에서는 자신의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사회가 요구하고 제시하는 기준에 자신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아끼고 사랑하며 더불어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데 의의를 두었습니다.
이 차 성징을 더 자세히 알게 돼서 좋았어요.
차별은 당연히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배웠어요.
재밌었고 또 다시 한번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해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